책에는 말그릇을 키우는 핵심 기술 두 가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번 듣기, 이 번 질문하기. 경청, 질문, 진부한 얘기처럼 들리죠? 근데 읽고 보니 진짜 도움됐어요. 채널 고정! 남자친구와 이별한 후배가 전화를 걸어왔다. 요즘 어때? 괜찮아? 하고 묻자 후배는 담담하게 말했다. 어쩔 수 없죠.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그런데 괜찮아요. 말로는 괜찮다고 했지만 전혀 안 괜찮아 보였다. 목소리가 지나치게 건조했고 뭔가 속에 꾹꾹 눌러 담은 듯 했다. 그녀는 어쩔 수 없다라는 말을 반복했다. 그 말 속에서 상처를 애써 덮으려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어쩔 수 없다는 말이 여전히 슬프게 들리네. 허무한 느낌이겠어. 내가 이렇게 말하자 돌연 후배는 왁 하며 울음을 터뜨렸다. 선배, 너무 슬프고 공허해요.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참을 울던 후배는 울음 끝에 우니까 좀 낫다고 속삭였다. 감정은 폭풍처럼 휘몰아치다가도 누군가 그 이름을 불러주면 이내 잔잔해진다. 우리가 듣기를 할 때 해야 할 역할은 근사한 해결책을 안겨주는 게 아니라 상대의 말 속에 숨겨진 어쩌면 말하는 이도 모르는 이면의 감정을 알아차려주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책에는 대표적인 듣기 기술로 쓰리 에프가 제시됩니다. 일. 팩트, 사실. 이. 필링, 감정. 삼. 포커스, 핵심. 일 번 팩트, 사실 듣기는 주요 내용을 요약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뭐 했다는 거지? 이 기술을 사용하면 대화 내용이 잘 전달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필링, 감정 듣기. 진짜 감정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헤어져 하는 연인에게 나한테 섭섭한 게 있었구나 라고 감정을 읽어준다면 연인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삼. 포커스, 핵심 듣기, 핵심 메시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상사의 부당한 대우에 대한 불만을 늘어놓는 남편한테 아, 당신이 고생한 만큼 인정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나 보다 라며 핵심 생각을 캐치해주면 남편이 스스로 화가 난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칼 로저스는 경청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깊이 있게 듣는다는 것은 생각, 감정, 개인적인 의미까지 듣는 것이다. 때문에 말을 제대로 듣기 위해서는 발굴하듯이, 탐험하듯이, 채집하듯이 그 사람의 감정과 메시지를 찾아내려는 집중과 노력, 기술이 필요합니다. 기술 이. 질문하기. 잠시 여러분의 질문을 점검해 봅시다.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많이 하십니까? 누가 그랬어? 뭐가 문제야? 도대체 저 사람 왜 저런데? 책 삶을 변화시키는 질문의 기술에 보면 어떤 질문을 자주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뀐다고 합니다. 누가 그랬어? 뭐가 문제야? 도대체 저 사람 왜 저런데? 와 같은 위의 질문들은 심판자의 질문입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심판하러 왔습니까? 그럼 학습자의 질문을 알아볼까요? 학습자의 질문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뭘까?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배울 점은 뭐지? 이렇게 학습자의 질문을 자주 하는 사람은 자신의 책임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인생의 의미를 창조해 갈 것입니다. 좋은 질문이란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는 질문에 매우 서툽니다. 질문을 하는 문화 자체가 아니고 윗세대나 선배나 주변으로부터 좋은 질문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이 책에 여러 가지 질문 기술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네 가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린 질문, 가설 질문, 목표 지향 질문, 감정 질문. 일. 열린 질문. 열린 질문은 풍성한 대답을 이끌 수 있는 질문입니다. 닫힌 질문이랑 비교할 수 있는데 닫힌 질문은 했어 안 했어? 별일 없지? 잘할 수 있지? 이런 질문이래요. 그에 비해 열린 질문은 지금 준비해야 할 게 뭐야? 내가 알아야 할 것이 뭐야? 가장 좋았던 일이 뭐야? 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애들한테 제가 평소에 했던 질문을 돌아보게 됐어요. 잘못했어 안 했어? 다음부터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뭐 이런 거. 두 번째 가설 질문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좋았어요. 만약을 가정해 봄으로써 현재의 제약에서 벗어나 다른 이면을 검토할 수 있게 해주는 질문. 예를 들면, 만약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해보고 싶어? 만약 네가 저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만약 관계를 새로 시작할 수 있다면 뭘 다르게 해보고 싶어? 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을 읽고는 제가 상담에서 바로 적용을 시켜 가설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놀라운 효과는 정말 이 질문을 던지니 현재의 어떤 제약에서 벗어나 더 다양한 사고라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었어요. 삼. 목표 지향형 질문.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질문입니다. 반대되는 개념으로 장애의 질문이 있는데요. 문제가 뭐지? 누구 책임이지? 최악의 상황은 뭐지? 입니다. 이에 반해서 목표 질문은 우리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는 뭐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뭐지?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주변의 도움은 뭐지? 만약에 아이들이 뭔가를 실수했을 때 누가 그랬어? 왜 그랬어? 보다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 에 대해서 질문을 해본다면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 감정 질문입니다. 상대의 마음과 심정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러한 질문은 상대와 감정적 연결고리를 갖게 해준다고 합니다. 예로서는 그때 어떤 심정이었어? 그 얘기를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어? 그 사람에 대한 너의 속마음은 어떤 거야? 이런 질문이 있겠습니다. 이 책에 질문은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다 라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질문들을 잘 활용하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보다 수월하게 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김윤나 작가님의 말그릇을 통해 말그릇을 키우기 위한 기술, 듣기, 질문하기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제 저번 영상 말그릇 일 편에서 어떤 분이 댓글로 저는 말그릇이 간장종지만 해요 그러셨거든요. 너무 웃기고 재치있게 느껴졌는데 어, 우리의 간장종지만한 말그릇이 냉면기처럼 커지는 그날까지 우리의 말그릇 잘 갈고 닦아봐요. 감사합니다. 마음샘 티비였습니다. 매 순간 행복을 선택하세요.